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 키우기 무한의 탑 삼백 층을 도달해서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죠. 무한의 탑 보상이 되게 좋기 때문에 꼭 진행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린다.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, 저도 드디어 이제 무한의 탑 삼백 층을 이제 도달했습니다. 다 클리어를 한 거죠. 조만간에 다시 이제 또 확장이 된다고 하니까 확장되고 또 클리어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무한의 탑이 진짜 루비도 많이 주고 그 다음에 성장지화도 되게 많이 주고, 이제 어떻게 보면 완전 개꿀이에요. <laughs> 세븐나이츠 키우기 컨텐츠 중에 가장 개꿀? 어, 이제 일례로 좀 예를 잠깐 들자면, 다른 게임에서는 이제 문제점이 뭐가 있냐면은 이 보상이 가면 갈수록 창렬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난이도가 높아지니까 보상도 사실 더 좋아져야 되는 게 맞잖아요. 그런데 보상이 더 점점점 창렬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제가 어떤 게임이라고 말을 못하겠지만 몇 개 있어요, 제가 하는 게임 중에. 그래서 그 상-, 상당히 좀 심기가 조금 안 좋은데, 아무튼 간에 그것도 나중에 좀 조정을 해주면 좋겠어요. 아, 아무튼 이제 무한의 탑 요 이제 세나 키우기에서는 진짜 이게 어, 해자 of 해자입니다. 정말로 보상을 잘 줘요. 잘 줘가지고 개인적으로 되게 만족스러운 컨텐츠 중에 하나인데, 어, 삼백 층까지 이제 드디어 돌파를 했습니다. 그래서 요 추천 덱을 좀 이야기해드리려고 해요. 저는 어떻게 깼냐? 저는 요렇게 해서 구성했습니다. 거의 그러니까 피브이피 덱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앞에 이제 와이저 넣었고요. 와이저가 있어야 됩니다. 와이저가 없으면 좀 힘들어요. 왜냐면 이게 상대방도 열 명이기 때문에 앞에다가 이제 루크레치아를 넣을 경우에 루크레치아가 순식간에 녹아버립니다. 그 방어 자체가 안 돼요. 이게 열 번을 맞긴 하지만 순식간에 데미지가 계속 막 다다닥 들어오기 때문에 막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, 어, 와이저가 반드시 필요하고, 그리고 역시나 여기서도 실비아가 진짜 좋습니다. 어, 실비아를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일성 돼가지고 일성제약 해가지고 잘 쓰고 있는데, 얘도 도발이 있어요. 다 아시는 것처럼 도발이 있고 요게 있죠. 이제 불사가 있다 보니까 어그로 핑퐁이 되게 잘 됩니다. 와이저가 앞에서 몸빵하면서 이제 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실비아가 또 이제 도발하면서 또 이제 어그로 핑퐁을 해주다 보니까 이 둘의 조합이 정말로 좋고, 이렇게 어그로 핑퐁하는 사이에 카구라가 계속 내치고 그 다음에 기절시키고, 그리고 이번에 이제 소희가 나왔잖아요. 그래서 소희가 보호막 씌워주고 린이 이제 계속 데미지 주면서 앞에서 이렇게 이제, 어, 레이첼이라든지 에이스가 이제 데미지를 또 줄 수가 있다 보니까, 그래서 요 덱이 개인적으로 되게 좋더라고요. 다만, 다만 여기에서 사실 빼도 될 캐릭터가 노우이긴 한데 노우를 넣은 이유가 있어요. 이게, 어, 제 기준으로는 이백구십 층까지는 상관이 없었는데 이백구십 층 이상부터는 미스가 뜨기 시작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미스를, 미스가 떴을 때 제일 좋은 방법은 도감작을 하거나, 근데 이제 도감작을 내가 막 한다고 해서 허허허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이제 제한은 한정적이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어 그 회피를 이제 낮추는 방향으로 진행을 했죠. 그래서 소위 들어가 있고 노가 이렇게 두 명이 들어갔죠. 그래서 이렇게 두 명이 들어가게 되면 아무튼 원거리 딜러들의 데미지도 올라갈 뿐더러 이제 회피를 낮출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 가지고 이백구십 층부터는 노를 사용을 했는데 그게 좀 잘 먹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요 덱으로 이제 진행을 해서 클리어를 했다. 스펙은 이제 뭐 무과금 유저분들이 따라가기엔 조금 쉽지는 않아요. 저도 이제 소과금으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뭐 소과금 치고는 잘 나온 편이죠. 뽑기가 꽤 잘 됐어요. 잘, 잘 돼가지고 잘 쓰고 있는데, 아무튼 간에 저는 요 정도 이제 스펙인 거고, 요 정도 스펙이면은 무난하게 이, 이것보다 더 낮으셔도 돼요. 이거는 조금 약간 오버 스펙인 거고, 요것보다 낮으셔도 되고, 여기서 이제 필수 캐릭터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와이저 실비아에다가 이제 에이스 잘 키워놓으면 좋고, 린 있으면 좋고, 소희, 그리고 어, 요 이제 노 들어가면 좋고, 나머지 캐릭터들은 이제 버퍼 캐릭터들로, 그러니까 뭐 유니크 영웅들로 대체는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완전히 뭐 내가 무과금이라고 해서 불가능한 게 아니에요. 무과금 유저분들 중에서도 이제 클리어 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고 하기 때문에 아무튼간에 저는 요 덱으로 해가지고 이제 클리어를 했으니까 이제 무한의 탑 진행하고 계시는 분들은 좀 참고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